안녕하세요, 맘스향입니다. 아이들의 떼쓰는 습관, 현명한 엄마의 대처법. 아이들 요즘 보, 많이 보이죠? 마트 가면은 장난감 코너에 가서 막 들어 눕는 친구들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많아요, 보면. 저희 아이들 키울 때도 항상 있었거든요, 그런 친구들. 사실 애가 막 그 앞에서 떼쓰고 있는데 우리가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을 순 없잖아요. 그 엄마가 어떻게 대처하는지. 정말 바닥에 떼떼 굴러가지고 나 이거 안 사주면 안 돼 하는 아이들은 그 아이의 잘못도 아니고 부모의 잘못도 아닌 것 같아요. 요즘도 아니에요. 사실 저희 때도 통잠을 자면 아이들 너무 이쁘겠죠. 엄마도 잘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요즘에 인터넷 뭐 네이버 뭐 이런 데서 치면 하다못해 우리 챗 지피티 어 뭐 이런 것에 챗부장님한테 물어봐도 다 나와요. 어떻게 하면 아이를 통잠을 재울 수 있는지 막 이런 육아 꿀팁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안아서 키웠어요. 두 시간에 한 번씩 모유 주고 막 이러면서 밤에 계속 깨서 그렇게 키웠는데 장단점은 다 있는 것 같아요. 그 안에서도 똑같이 키워도요, 저희 큰아들 엄청 예민하고요. 오감이 다 풍부한 아이예요. 좋은 말로 풍부한 거죠. 그죠? 오감이 아주 예민해요. <laughs> 정말 오감이 예민하다는 건요, 말 그대로 먹는 거, 향기, 냄새 맡는 거 모든 게 다 예민한 친구예요. 그동안에는 그 예민한 것도 그 완성주의적인 것도 제가 이렇게 약간씩 해서 키웠다면 이제는 본인 스타일로 본인의 인생을 챙겨 나가는 거죠. 그런 것처럼 똑같이 키워도 저희 작은 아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아이들마다의 성향이 있는 거예요. 아이들의 잘못도 부모들의 잘못도 아닌 것 같아요. 사실 근데 그렇게 뗐을 때에는 속에서 막 정말 이렇게 배알이 꼴리죠. <laughs> 저 단전에서부터 막 올라오는 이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그 순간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한 제가 꿀팁을 한 이렇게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거래와 협상이 필요하다고. 아이들한테도 항상 이제 거래와 협상을 해요. 저희 아들도 생일 지났으니까 운전면허를 따겠대요. 운전면허를 따는데 컴퓨터도 무언가 세팅을 다시 해야 되겠대요. 컴퓨터의 금액도 있고 운전면허의 금액도 있고 네가 무슨 부르주아냐. <laughs> 제가 부르주아는 아니니까요. <laughs> 저도 이제 오늘 올라가서 음, 협상과 딜을 이제 해야 하는데 바닥에 떼굴떼굴 구르면서 떼쓰는 아이들도 협상과 딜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장난감 안 사주면 나 안 가. 이러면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어쩔 수 없이 사주기는 해요. 아니면 어쩔 수 없이 이 아이는 요걸 선택을 해서 난 꼭 이걸 갖고 싶어. 하지만 이거를 들이대면서 얘를 사줄게, 얘는 포기하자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우리 생각해 보세요. 나 오늘 이거 먹고 싶은데, 라면 먹고 싶은데 안 돼, 밥 먹어. 이러면 하루 종일 라면 생각나지 않으세요? 우리도 그래요. 우리도 내가 이거 사고 싶은데 하, 돈도 없고 뭣도 없고 뭐 막 이런 상황 상황들을 파악을 해서 생각을 해서 그 다음 대체로 얘를 샀단 말이에요.
얘가 머릿속에서 안 떠나. 계속 얘의 생각이 나. 결국은 그런 경험 많지 않으세요? 얘를 샀는데 몇 달 있다가 보면 얘도 나한테 와 있다. <laughs> 그런 경험 많이 하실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자, 내가 이걸 사줄게. 그러면 너는 이걸 못 사. 새로운 거를 비슷한 등급에 내지는 본인이 원했던 거 내지는 엄마가 오늘 네가 좋아하는 햄버거 사주고 싶었는데 햄버거 사주려고 했었거든? 근데 오늘 이걸 사면 햄버거는 못 사. 알았지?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겠죠. 아이들도 협상과 딜을 하는 습관을 길러야 해요. 똑같이 사주지만 어차피 사준다면 꼭 협상과 딜을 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협상과 딜은 그 아이가 그때뿐만 아니라 커가면서 항상 할 거예요. 그러면 그 아이는 협상가가 될 수 있고요. 딜을 할 수 있는 아이로 자랄 거예요. 그렇지만 그 순간에 그냥 너무 떼쓰니까 주위의 민폐 이런 게 너무 싫으니까 이것만 사준다면 아이는 아, 내가 하면, 내가 여기서 떼쓰면 엄마는 항상 이걸 사주는구나 라고 알던가, 아니면 무시하고 너 그럼 여기서 떼쓰든지 말든지 난 갈게 라고 하고 아이를 놔두고 간다면 아이는 포기하는 법을 배우겠죠. 물론 포기하는 것도 필요해요. 다 해줄 순 없어요. 무조건 다 하고 살 수는 없으니까. 그렇다면 내가 지금 이거를 해줄 수 없는 상황도 있잖아요. 분명히. 엄마가 오늘은 이거를 해줄 수 없어. 정확하게 아이한테 정확한 답을 주셔야 돼요. 엄마가 오늘은 이걸 해줄 수 없어. 하지만 며칠 날 아빠가 월급을 받으니까 엄마가 그날 사줄게. 만약에 오늘 이걸 산다면 다음 달에 너의 생일에도 엄마는 다른 선물을 줄 수 없어 라는 것에 대한 걸 확실하게 아이한테도 인지를 시켜 주셔야 돼요. 아이가 모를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아이들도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정말 그 다음 생일 때 아이한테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주셔야 돼요. 네가 그날 이걸 원해서 이걸 사줬으니까 오늘의 생일 선물은 없어. 그렇지? 라고 하면 아이들도 분명히 알고 있어요. 아이들도 아, 내가 오늘 할 수 있는 것들은 할 수 있는 거구나. 그리고 내가 오늘 엄마가 그날 이야기하는 거는 확실하게 이야기한 거는 본인이 이야기하고 약속한 거는 지킬 줄 아는 아이들이에요. 그거는 부모님이 분명히 믿어주셔야 돼요. 그건 아이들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떼쓰는 아이들한테 휘둘리지 마세요. 휘둘리는 게 답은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엄마들의 감정 조절이 중요해요. 화내지 마시고요. 엄마라는 <laughs> 가면을 쓰시고요. 나는 일단 한 발 뒤에, 현명한 엄마야, 좋은 엄마야. <laughs> 여러 가지의 제시를 해보세요. 처음부터 제시를 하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여태 안 해보셨다면 해보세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답니다.